지금 여러 번 거예요. 현장에 계신 분들도 5분 뽑아서 선물 드립니다.
그러면요, 오늘의 판매자님이신 오마이걸이 직접 오늘 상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보드게임 뭔가요, 이거? 네.
아, 이거는 저희가 데뷔하기도 전에 저희끼리 다 같이 숙소를 딱 산다고 결정이 됐을 때
네. 네.
예.
다 같이 마트에 가서 돈을 모아서 산 거예요.
예. 와, 이거 레어템이네요,
오.
네,
그러면요.
네, 정말.
완전.
그러면은 이 구입을 언제 하신 거예요?
저희가 3, 4년 전?
4년 전?
손때가 그러면 잔뜩
네.
아니, 지금 보니까 요 앞에 다 사인을 직접 해줬어요.
묻었겠어요.
네,
어?
네.
맞아요.
네.
와, 이거 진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겁니다, 이거.
근데 사실 우리가 보드게임이 시간 잡아먹는
네.
아, 그렇죠.
게임이잖아요. 요거 게임 한 번 도는데 얼마나 걸려요?
이 인원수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네.
네.
새벽까지 해요.
네.
새벽까지 해요, 진짜.
밤을 새면서도 할 수 있는 보드게임인데
네.
네, 맞아요.
그럼요.
여러분 그냥 보드게임이 아니라 오마이걸 사인 CD.
예. CD까지.
CD가 친필 CD.
그럼 여기도 사인도 있고, 사인도 있고.
아, 사인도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게임할 때 누가 제일 잘합니까?
네.
새벽까지 한다고 하는데 누가 제일 잘해요? 예.
아, 지금까지 네.
예. 아, 승부욕 있다, 승부욕 있어. 누가 잘합니까?
승부요?
함께 하지 못한 우리 지효가
지호가.
아.
네. 뭐, 네.
이거 그러면은 거의 밤새면서 하다 보면은 진짜 더 돈독해질 것 같기도 한데
시간 간지
맞아요.
약간 게임 제목이 도둑을 잡는 게임이기 때문에
모르거든요.
네.
네.
사람 한 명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승부욕이 불타오르거든요.
네, 불타오릅니다.
요거 사실 어떤 청취자분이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나요? 우리 오마이걸.
대가족이신 분들이
아!
아.
가져가시면 설날이나 추석 때 같이 게임으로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이거 하다가 싸움 나지 않습니까?
싸움은 안 나요.
싸움 안 나요?
네.
싸움은 안 나요.
돈독해지나요? 예.
네, 싸움은 안 나는데 이제 보물을 이제 숨겨놓는 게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이제 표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아.
표정 관리.
네네.
아.
연기가 들어요.
연기가
연기를
커버.
들어가네요.
잘해야죠.
사실 우리요 명절 때는요 지금 집안에서 빨간 그림 맞추는 게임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뭐 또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싸움 나고 하는데 요 게임 하면서 그날 뭐 설거지 누가 할까 정도 집안일 좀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도와주기 정도 하면 좋을 것
맞아요.
진짜 나 게임도 게임인데 진짜 저 CD, 저의 사인 저렇게 있는 게 너무 갖고
같아요.
네.
싶어요. 저걸 갖고 싶네요, 저는.
그러니까요.
이거 얼마예요?
맞습니다.
얼마 주고 샀죠, 우리?
비밀이에요. 우리 가격 거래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아, 역시 오마이 비밀의 정원, 우리 정원 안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비밀스럽게.
아. <laughs> 우리 가요광장 지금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 중에서요.
네.
받고 싶은 분들 있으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 돈 받는 거 아니고요. 왜 나한테 필요한지 간절함 담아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절함.
문자 번호 알려드릴게요. 샵 8910번이고요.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어플 콩, 마이케이, 깨톡은 무료입니다.
보내요.
사실 우리 청취자분들이 받아가시는 거지만 지금 현장에 계신 분들도 문자 주시면 저희가 추첨 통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오마이걸 유닛 바나나 요 사인 CD 5장, 요건 현장에 계신 분들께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CD 따끈따끈한 새 노래 담기고 맞죠?
그쵸.
네.
네.
아, 효정, 비니, 아린 씨 셋이
야.
네.
유닛으로 팀으로 이름이 오마이걸 바나나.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요 바나나 알러지 어떤 노래인지 살짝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홈쇼핑처럼.
네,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라는 곡은요. 바나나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원숭이인데 그 바나나 알러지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슬펐는데 완전 슬프죠?
슬퍼! 먹어야 돼!
너무 슬펐는데 바나나가 우유가 나타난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한 곡입니다.
근데 약간 그거 보니까 이수지 씨가 생각나.
야.